천팔백칠십이 년 십이월 사일 포르투갈 아조레스 제도 부근 짙은 안개 속에서 한 척의 배가 발견됩니다. 낯선 뱃머리에 새겨진 이름 마리 셀레스트. 그런데 배에는 이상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갑판 위는 마치 폭풍우라도 휩쓸고 간 듯 엉망이었지만 정작 배는 멀쩡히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선원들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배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마리 셀레스트호는 원래 미국에서 건조된 사십 미터 길이의 상선이었습니다. 천팔백칠십이 년 십일월 칠일 선장 벤자민 브릭스와 그의 아내, 어린 딸, 그리고 일곱 명의 선원을 태우고 뉴욕을 출발했습니다. 목적지는 이탈리아 제노바. 그들은 그곳에서 곡물과 화물을 싣고 돌아올 예정이었습니다. 출발 당시만 해도 모든 것이 순조로웠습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선원들은 밝은 표정으로 항해를 시작했고 어린 딸은 갑판 위를 뛰어놀며 웃음소리를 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희망과 기대가 가득했습니다. 제노바에서의 성공적인 무역을 꿈꾸며 그들은 행복한 미래를 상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로부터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마리 셀레스트호는 섬뜩한 모습으로 발견되었습니다. 배 안에는 선원들의 개인 소지품, 심지어는 식량과 귀중품까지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 선장의 침실에는 그의 물건들이 정돈된 채 놓여 있었고 식탁에는 아직 식사가 덜 끝난 흔적이 남아있었습니다. 마치 갑작스럽게 무언가에 쫓기듯 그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사라진 듯 했습니다. 선장의 항해 일지에는 마지막 기록이 십일월 이십오일에 갱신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배에서는 어떤 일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항해 일지에는 마리 셀레스트호가 아조레스 제도 부근을 지나고 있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마리 셀레스트호는 섬뜩한 모습으로 발견된 것입니다. 발견 당시 배의 돛은 일부 찢어져 있었고 갑판에는 밧줄과 나무 조각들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배는 침몰 직전의 위태로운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멀쩡한 상태로 바다를 떠돌고 있었다는 사실은 더욱더 미스터리를 증폭시켰습니다. 마리 셀레스트호의 미스터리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대체 선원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거대한 폭풍우에 휩쓸렸을 가능성, 해적의 공격을 받았을 가능성, 심지어는 선원들 간의 갈등으로 살인사건이 벌어졌을 가능성까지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가설도 완벽하게 설명하지 못하는 의문점들이 남아있었습니다.
왜 그들은 모든 소지품을 그대로 둔 채 배를 떠났는가? 왜 그들은 구명 보트를 사용하지 않았는가? 그리고 그들은 어디로 사라진 것인가? 가장 유력한 가설 중 하나는 배의 침몰 위험입니다. 당시 마리 셀레스트호에는 천칠백 배럴의 산업용 알코올이 실려 있었습니다. 만약 알코올이 누출되어 폭발 위험이 있었다면 선원들은 공포에 질려 배를 버리고 탈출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완벽한 설명은 되지 못합니다. 배가 침몰할 정도의 위험이었다면 왜 모든 것을 챙겨가지 않았을까요? 구명 보트 역시 발견되었지만 그 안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선원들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어쩌면 그들은 알코올 증기에 의해 정신을 잃고 바다로 추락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구명 보트에 탔지만 거친 파도에 휩쓸려 생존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가설은 거대한 바다 괴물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미지의 존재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문어나 바다뱀과 같은 괴물이 선원들을 공격했을 가능성을 상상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과학적인 근거는 부족하지만 당시 사람들의 공포심을 자극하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상상력은 공포를 증폭시키고 미스터리는 더욱 깊어집니다. 어쩌면 깊은 바닷속에서 솟아오른 거대한 존재가 배를 공격했고 선원들은 속수무책으로 희생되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필사적으로 도망쳤지만 결국 끔찍한 운명을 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시간이 흘러 마리 셀레스트호 사건은 수많은 소설, 영화, 그리고 게임의 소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이 미스터리에 매료되어 백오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끊임없이 그 진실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탐사대와 연구자들이 마리 셀레스트호의 기록을 분석하고 생존자들의 증언을 찾으려 노력했지만 아직까지 정확한 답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마리 셀레스트호의 진실은 영원히 미스터리로 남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진실은 너무나 끔찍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편이 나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마리 셀레스트호 사건의 가장 소름 돋는 점은 그 어떤 설명도 완벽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사건의 진실을 감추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우리는 영원히 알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그날 마리 셀레스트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어쩌면 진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끔찍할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들은 다른 차원으로 빨려 들어갔을지도, 혹은 그들은 아직도 어딘가에서 고통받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상상력은 공포를 낳고 미스터리는 영원히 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세요.